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손을 들어주시겠어요?
네.
네, 목사님, 지금부터 본 인터뷰에서 숨김과 보탬 없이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하시나요?
네. 맹세합니다.
네, 그럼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목사님 성함과 소속 그리고 담당하신 교구의 자랑 하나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마누엘 교구를 맡게 된 김동주 목사이고요. 저희 임마누엘 교구는 정말 최고, 다른 생각이 들지 않는 최고라는 단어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다른 교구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느끼는 임마누엘 교구는 최고.
최고! 아, 감사합니다. 최고의 교구죠.
네.
네, 목사님의 MBTI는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결혼 전에는 뿌리 깊은 ESTJ였는데 결혼 11년 차쯤 됐을 때 ESFJ가 나오더라고요.
네네. ESFJ요?
네, FJ로 바뀌더라고요.
오,
사람이 바뀌는 게 쉽지 않은데 결혼하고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어서 목사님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혹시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니까 꾸준함입니다.
네. 꾸준함.
2017년부터 매일 아침마다 묵상을 쓰고 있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 다 묵상을 마쳤고 두 번째 묵상을 진행하고 있고요. 최대 약점은 이게 가정과 사역을 같이 하다 보니까 약합니다. 몸이 약합니다.
<laughs> 아, 몸이 약하다. 아, 축구로 치면은 막 유리몸 이런 거.
<laughs> 지금 약간 유리몸이고 오늘도 사실 약을 먹고 왔습니다.
아.
네. 약 먹고 지금 인터뷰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목사님 푸뉴마 계셨을 때 지금 가스펠로 바뀌셨잖아요.
네.
와, 이거는 다르네 했던 좀 부분이 있을까요?
총무단이랑 처음 식사를 했을 때 저는 당연히 제가 살 생각으로 총무단 모이자고 한 거거든요.
네.
결제를 하려고 나갔는데 저 멀리서 총무님이 뛰어와서 카드를 막더라고요.
맞아요.
좀 처음 보는 광경이었어요. <laughs> 제 카드를 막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네, 딱 결제 멈추고 딱 바로 본인 카드를 들이밀 때, 아, 내가 푸뉴마 있는 게 아니고 가스펠에 있는 게 맞구나.
멈춰! 이렇게 결제 멈춰! 아, 그때 실감이 나셨군요.
네, 실감이 그때 왔어요.
목사님, 남들이 혹시 잘 모르는 재능이 하나 있다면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얘기하면 개그를 좋아해요.
네.
솔직히 웃기는 거 좋아하고 푸뉴마 청년 시절에는 개그맨도 꿈이었어요.
네. 오.
그래서 그 공채 KBS 시험에도 준비를 할까 하다가 이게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다 보면서.
네.
근데 제가 여기 오니까 총무 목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나이가 또 생겨가지고 이게 제가 막 나서서 장난치거나 웃길 수 있는 위치가 못 돼서 그건 좀 자중하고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는 그게 있다.
네. 중간중간 이렇게 툭툭 개그를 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예.
네. 드립이라든지. 아. 자, 이런 걸 못 참아요 하시는 좀 그런 게 있으실까요? 아, 이건 못 참아! 이런 거.
뭔가 좀 인격적이지 않는 모습으로 상대를 대할 때 다른 일적인 부분, 다른 외형적인 부분으로 상대방을 평가하고 그 상대방의 인격을 좀 낮추는 행동을 보면, 아, 그건 제가 좀 잘 못 참아요.
네. 네. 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저희 인도 선교사님으로 계시잖아요.
인도네시아. 네네.
인도네시아, 그죠? 사역에서 좀 기억에 남는 그 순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 뭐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선교지 도착해서 한 4, 5개월쯤 됐을 때 인도네시아는 홈셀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가정에 가서 이제 성도들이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
그럼 그 가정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한 하루 반나절을 같이 지내는 건데, 한 번은 홈셀을 드리는데 저는 거실 중앙에 서 있고 남자들은 밖에 나가 있고 애들이랑 남자들은 밖에서 제 목소리를 듣고 있고 엄마들만 그 거실에 앉아 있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제가 딱 일어서서 밖에 있는 사람들 다 들어오라고, 원래는 둥그렇게 앉기 때문에 자리가 없어서 밖으로 나가는 거였거든요.
오, 어, 네네.
꽉 채우고 이 성도들도 놀란 거죠. 그렇게 예배 드려본 적이 없는데 제가 강대상처럼 서서 이렇게 앉아있는 성도들 향해서 말씀 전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때 그 예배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네.
가정이라는 한 공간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을 때 이곳은 교회가 될 수 있구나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장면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자, 목사님, 이제 저희가 조금 더 깊게 좀 이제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예.
기독교란 무엇인가요?
종교가 아니다.
네.
기독교는 사람이다.
사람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라는 사람들을 남기셨고 사람들을 통해 예수가 전달되어지는 게 하나님의 방식이고, 세상 사람들에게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십자가의 도는 그 사람들을 통해 전달되어지잖아요.
왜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코로나 때 그 교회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예배를 드렸다 보니까 교회가 아무리 화려하고 커도 예배할 자가 없으면 그게 교회일 수가 없구나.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한 또 철학자가 또 있어요.
네. 네네.
그만큼 저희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란 굉장히 좀 어렵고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떠한 자세로 갖다가 저희가 살아야 될지 좀 목사님의 생각이 궁금하거든요.
사실 목회자도 사람인데 사람이라고 해서 목회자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목회자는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예수를 따르고자 이 길을 걷고 있거든요.
네.
사람은 완벽하게 예수를 따라갈 수 없어요. 그건 확실해요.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예수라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하면서 행동을 해야만 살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죠. 왜냐면은 우리는 심심함을 못 참거든요. 근데 그 심심함의 시간에 그 말씀을 한 자라도 더 보는 노력이 있다면 그 작은 노력 하나만으로도 예수를 따라가는 삶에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목사님이 묵상하셨을 때 이거는 진짜 큰 장점이다라고 하는 그런 게 뭐 있을까요?
네. 이게 쾅 하면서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럼 쓰다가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려요.
오. <gasps>
아, 이게 뭐야? 하면서 <laughs> 막 쓰면서 이제 그런 묵상들은 잘 갖고 있다가 나중에 꼭 주님께서 청년들에게 설교할 때 쓰라는 걸로 저는 마음을 받거든요.
네.
믿음이란 무엇인가요?
진짜 어렵죠.
네.
믿음, 삶이다.
삶이다.
결국 믿음은 삶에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보고 있는 것, 먹고 마시고 행동하는 모든 삶의 연장선이 믿음으로 담겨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이제 조금 이제 깊은 얘기를 했으니 조금 이제 저희가 좀 이제 좀 가벼운 걸로 해볼게요.
네. 아, 네. 네.
자, 이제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요. 요즘 할 일이 너무 많다. <laughs> 너무 많답니다.
<laughs>
<laughs> 청년국 나랑 잘 맞는 것 같다.
네.
아, 잘 맞는다. 네.
<laughs>
가스펠 말고 다른 것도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다. 여러 경험들.
여러분들, 네.
자, 앞으로 있을 26대가 25대보다 더 기대된다. <laughs> 뭔가 중립인가요, 이거는? 고개도 안 좋으시고.
네, <laughs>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laughs> 사실 25대도 너무 좋은데, 26대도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뭐 더 캐진 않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인터뷰가 끝나고 바로 퇴근했으면 좋겠다.
아, 네. 네, 그건 사실이죠.
<laughs> 그치?
솔직하게 해야 되죠.
<laughs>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네. 네, 네.
그다음 이제 다음 질문으로 이제 넘어볼게요.
네.
지금 청년들은 전도를 좀 어떻게 쓰면 좋겠다라는 목사님의 생각이 좀 있으시다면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삶의 자리에서 예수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전도이다.
네. 금요일이나 주일이면 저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라는 그런 모습들.
네, 네, 네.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삶의 자리에서 그거 선택하는 건 쉽지 않거든요.
네.
짧은 시간의 그 눈치 때문에 영원한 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이면 그게 곧 전도다, 사람들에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란 무엇이고 우리는 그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좀 이해를 해야지 좀 될지.
네. 우리가 그 사랑을 이해하는 방법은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는 사랑은 부모님의 사랑이 최상이거든요. 사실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어주는 사랑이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최상의 사랑인데 예수님의 사랑은 그 사랑을 뛰어넘는 차원이란 말이죠. 그거는 정말 예배와 기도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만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말로나 이런 걸 표현할 수 없고 정말 이건 경험을 해야지 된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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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원의 시기는 우리가 좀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바라봐야 할지.
구원과 성화를 헷갈려 해서 그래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천국 가요. 이거는 변함없는 구원의 진리인데 우리는 이제 성화의 과정을 거치거든요. 거룩한 길을 가는 성도의 길을 가는데 그 과정에서 죄로 인해 넘어지는 내 자신을 보니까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라는 생각으로 자꾸만 구원을 의심하게 되는 거죠. 구원이라는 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이 우리의 손을 꽉 잡으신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손을 놓으려고 해도 예수님이 놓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주님 계신 천국으로 가는 거거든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저녁 8시에 총무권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가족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숨이 넘어가시기 일보 직전인데 예수를 모르시는 거예요. 도착했는데 정말 죽기 1분, 2분 안 남았던 그 상황. 저는 이분을 몰라요. 근데 이분이 여기서 복음을 듣고 고백하지 않으면 지옥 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옆에다가 계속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 옆에 있었던 두 강도 중에 한 강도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 때 그 사람만이 천국에 갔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고 제 기도에 따라해 주시면 돼요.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호흡을 아멘 하는 걸 들었을 때 정말 그 감격 속에서 이분을 천국으로 보냈다는 그 감격 속에서 함께 울었던 기억이 나요.
네.
기독교의 문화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그게 입술로 고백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쉽지가 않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입술로 고백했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변함이 없다. 그리고 확실히 천국에 간다.
제가 인터뷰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소름이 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아니, 말씀이나 이런 것들도 그렇고 우리를 붙잡고서 놓지 않는다라는 거기서 뭔가 되게 감격스러웠어요.
네. 네. <laughs> 네, 안 나요.
절대 나를 놓지 않는구나라는 걸, 그런 걸 다시 뭔가 깨닫게 됐어요. <laughs> 멋진 여기 있습니다. 여기 묵상을 많이 하신 분들 이렇게 다르네요. <laughs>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우리가 약간 다른 시선들을 받아들이는 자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그런 건 목사님 좀 생각이 좀 궁금하거든요.
이건 저도 훈련을 해서 많이 바뀐 부분인데, 그럴 수 있다.
네. 아, 그럴 수도 있다.
그럴 수 있다라는 자세, 그 마음을 먼저 먹고 있으면 상대방이 먼저 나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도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다음이 바로 내가 틀릴 수 있다.
아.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의 말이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 가정을 갖고 상대방을 만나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렇게 말하기 그렇지만 약간 사람을 진짜 판단 많이 했어요. 나랑 맞지 않는 ESTJ잖아요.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이었으면 정말 센치한 청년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애들만 품고 막 그런 느낌?
네.
목회를 하면서 그럴 수 없잖아요. 다 품어야 되는 게 목회자니까.
그쵸. 맞아요. 네.
제일 어려운 사람이 아내였어요.
<laughs>
아내가 저랑 성향이 좀 달라요.
정반대 약간.
네, 아내를 통해 많이 배웠어요. 그게 이제 아내의 입술로서도 고백이 되어졌어요. 많이 바뀌었다고. 그럼 이제 좀 바뀐 거잖아요.
네.
상대방이 얘기해줘야 돼요.
네.
제가 바뀌었다고 100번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아내의 역할이 저의 목회의 반은 만드는 것 같아요.
컸다고. 네.
<laughs>
사모님께 한마디 좀 하신다면.
당신 최고야.
<laughs> 사모님 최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교회 여기 근처에서 갈 수 있는 좀 맛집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인도네시아에 있으면서 튀긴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인도네시아는 생야채가 되게 귀해요.
네. 오.
다와 건물이라고 예전에 죽집 있었거든요.
네.
슬로우 켈리, 그 샐러드 집인데 정말 맛있어요.
네. 오.
거기 강추합니다.
혹시 메뉴는 혹시 뭐
체크 스테이크 샐러드.
이제 두 가지 코너가 남았는데, 자, 밸런스 게임과 문장을 이어서 만들어주세요.
네. 네.
자, 밸런스 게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너무 어렵던데. 네.
김남준 국장님, 이세종 목사님.
이세종 목사님.
아, 이세종 목사님!
네.
이유가
저는 앞만 보고 갑니다.
앞만 보고요?
이세종 목사님은 국장님을 챙기실 거고요.
네.
저는 부장님만 챙기면 됩니다.
이야, 천재 답변 같은데요? 약간 그 포레스트 검프에서 아시나요, 그거?
<laughs> 아, 모르겠어요.
포레스트 검프에서 군인이 답변을 이제 막, 이제 너는 군대 왜 왔냐 그랬더니 막 답변을 되게 잘해가지고 너는 정말 IQ가 한 200은 되는 것 같다 막 이랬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오, 야, 센스 있으시네요. 토요일 출근하기, 월요일 출근하기.
당연히 토요일 출근하기.
아, 당연히 토요일 그냥 쭉 이어서 스트레이트로.
네. 네네. 네.
김남준 목사님과 점심 식사 대 25대 총무단과 점심 식사. 시간이 겹쳤어요.
당연히 25대죠.
당연히 25대.
네.
아, 역시.
아, 교구장이 교구를 챙겨야죠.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영호 목사님과 점심 식사, 25대 총무단과 점심 식사.
<laughs> 25대 미안해.
<laughs>
<laughs> 이 목사님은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11년을 사역하면서 한 번도 못 먹어봤다고요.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 교구장이 교구를 챙겨야죠.
이게 현실입니다.
네. 네. 미안해요, 25대.
<laughs> 문장을 이어서 만들어주세요. 이제 코너거든요.
네.
첫 번째, 임마누엘 대학청년국 제발 제발 <laughs> 집에 좀 보내주십시오.
사랑해. 좋아요. 제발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laughs> 얘들아, 아, 따라와.
따라와.
빵, 김치, <laughs> 오, 치즈.
빵과 커피? 치즈. <laughs>
야, 센스시네요. 야, 인도네시아
아, 그립다.
그립다. 마지막으로 저희 청년국가 임마누엘에 하고 싶은 말 이제 끝으로 한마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를 보시고서.
2년 만에 한국에 다시 들어오고 그리고 11년 만에 청년국을 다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고마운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청년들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어떠한 즐거움이고 어떠한 기쁨인지를 누릴 수 있는 사역 함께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임마누엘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아내가 저한테 그랬거든요. 여보, 우리 집 가훈 뭘로 할까? 그래서 제가 기도하다가 결정한 게 임마누엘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다. 그 말씀 성구와 영어로 임마누엘이 쓰여 있거든요. 5년 전부터 가스펠 임마누엘 교구를 준비하고 계셨구나 라는 생각 속에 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는 기쁨, 저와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는 즐거움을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카메라 정리해주세요.